안녕하세요. 대한기능의학회 회장 이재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 시간부터는 기능의학 관점에서 보는 생리적 불균형의 카테고리들을 하나하나씩 살펴보고자 하는데, 첫 번째 카테고리, 가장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왜 식사를 하죠, 여러분? 너무 쉬운 질문인데 다른 맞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신데, 제일 중요한 것은 살기 위해서 먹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살기 위해서 먹는 게 아니라 내 몸이 살기 위해서 먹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가 좋아하는 걸 먹어서 내 몸이 망가져서 병원에 옵니다. 똑같은 것 같지만 다른 개념으로 내 몸이 살기 위해서 좋은 걸 먹어야 된다는 거 중요한 포인트인데, 그 카테고리인 소화와 흡수에 대해서, 즉 위장이 하는 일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는 위암 발병률이 매우 높은 나라입니다. 남녀 암 발병률이 일 위가 모두 위암이고, 대장암은 얼마 전부터 폐암을 제치고 발병 이 위에 등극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나라 국민들의 위장 건강이 취약인 것이죠. 진료실에는 하루에도 몇 명씩 노인들은 물론이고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까지 변비, 설사, 과민성 대장증후군, 속쓰림을 호소하여 내원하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가장 많은 원인은 맵고 짜고 자극적인 소스와 붉은 기름, 튀긴 뭐 고기 이런 것들은 너무 많이 먹어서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먹방도 위장에 좋지 않는 식습관을 젊은 세대에게 재밌고 좋은 것으로 각인시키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이런 대부분의 위장장애 환자들은 위산분비 억제제나 제산제, 지사제, 항생제를 복용하는데요. 하지만 이런 약들을 말했듯이 당장의 불편한 증상만 해결할 뿐 근본적인 체내의 생리적 불균형을 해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결되지 못하고 쌓인 불균형들은 결국 더 큰 증상이나 질병을 만들게 되는데요. 문제는 우리 몸의 위장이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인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위장은 음식의 소화와 흡수만을 담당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위장은 우리 몸의 최대의 면역기관이자 신경 전달 물질의 생성기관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장을 제이의 뇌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럼 그렇게 중요한 우리 몸의 위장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설명해보고자 합니다. 음식을 먹으면 입안에서 충분히 씹고 넘겨진 덩어리가 식도를 타고 내려와 위로 들어옵니다. 위에서는 위산과 펩신이라고 하는 효소가 나오는데, 음식을 살균하고 녹이는 작용을 하는데, 위산은 염산입니다. 즉 피에이치가 충분히 나와서 강한 산성을 띄어야지 외부에서 들어오는 음식에 묻어있는 균들을 충분히 살균을 할 수도 있고, 또 펩신은 펩시노겐에 붙어있는 아미노산이 강한 위산에 의해서 떨어져 나가면서 활성화되어 단백질을 소화시킬 수 있는 효소로 작용합니다. 이렇게 위산과 펩신에 의해서 위에서 소화된 음식은 십이지장을 통해 소장을 지나 대장으로 갑니다. 이때 이자와 담즙액이 음식물 덩어리와 함께 섞이면서 이때도 위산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담즙의 소화효소는 알칼리성으로 위에서 넘어온 음식물죽이 충분히 산성을 가지고 있을 때 그걸 중성화시킬 만큼 충분한 양이 분비되기 때문이죠. 만약 위에서 내려온 음식물죽이 충분히 산성이 아니라면 다른 효소도 충분히 분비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위산의 중요성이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 위산은 음식물에 묻어있는 균을 살균 작용을 할 뿐만 아니라 소화효소를 활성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만약 위산이 부족하거나 위산의 피에이치가 충분히 낮지 않다면 이런 기능을 제대로 수행할 수 없는 것이죠. 덜 소화된 음식이나 덜 살균된 음식이 장으로 또 넘어오게 되면 부패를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가스가 형성되고 체내에 유해한 세균들이 자라나서 소장에서 에스아이비오, 시보라고 하는 소장 내 세균 과증식이라고 하는 병이 생기게 됩니다. 절대 소장에는 균주가 없어야 되는데 그렇게 과성장해서 대장에서만 일어나는 장내 세균 불균형도 생기는데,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눈치채시겠지만 하나의 질병은 결코 홀로 존재하지 않고 많은 불균형들은 반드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고, 그 불균형이 차곡차곡 쌓여 각자 취약한 부분의 증상과 질병을 유발하게 되는데, 위산저하와 소장 내 세균 과증식과 장내 세균 불균형이 연결되어 있던 것을 여러분이 볼 수가 있고요. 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보면 만약 위산저하와 소장 내 세균 과증식, 장내 세균 불균형이 지속하게 되면 유해균들이 장의 점막을 갉아먹어서 염증을 유발해서 장 벽에 있는 세포에 있는 치밀 결합을 파괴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벌어진 틈으로 각종 병원균과 나쁜 가공식품, 알레르기 유발 물질들이 혈액 내로 침입하게 되는 것이죠. 건강한 장에서는 유익한 장내 세균이 체내에 유익한 물질을 생성하고 장 점막을 두껍게 하여 장벽 세포의 치밀 결합도 튼튼하게 해서 외부 독소에 노출된다고 해도 신체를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비해 장 누수와 장내 세균 불균형이 동반된 장은 장내 투과성이 증가해서 쉽게 외부 독소에 노출됨으로 인해서 만성염증에 시달리게 되는 거죠. 이런 상태가 바로 장누수 상태고 면역이 뚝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건데, 앞서 장은 우리 몸의 최대 면역기관이자 신경전달 물질의 생성기관이라고 말씀드렸죠. 장누수 상태는 이런 기능이 파괴되면서 단순히 소화 흡수만의 문제가 생기는 것이 아니라 자가면역 질환, 아토피 건선 같은 또 여드름, 피부질환, 지방간, 만성피로, 만성비염, 축농증, 수면장애, 류마티스 관절염, 우울증, 과잉행동장애, 불면증과 같은 수많은 질환을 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이제는 모든 질병의 위장에서 시작된다는 제목이 절대 과하지 않다는 걸 이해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소화 흡수에 대한 개론을 설명드렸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장은 면역세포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이고 신경 전달 물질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 장이 얼마나 튼튼한지 소화 흡수가 됐는지를 여러분이 꼭 체크하셔야 되고 지속적으로 면역이 유지가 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좋은 여러분의 건강평가라고 생각합니다. 자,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